Uh. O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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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 Tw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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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wo. Two, two. Uh.
이공이공 춘천 막국수 닭갈비 축제.
안녕하세요. 수양댐 아래 닭갈비 막국수촌에 자리 잡은 왕촌 닭갈비입니다. 저희는 삼십칠 년 된 맛집으로 유명합니다.
예전 저희 아버지가 수구동 막국수를 운영하셔갖고 제가 가업승계로 닭갈비와 막국수집을 운영하게 되었습니다. 참고로 제가 닭갈비 막국수를 참 좋아합니다.
저는 솔직히 경제적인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뭐 개업하는데 큰 의미를 부여하는 것도 그렇고 춘천을 빛내자는 취지도 미약한데 저희 어머니가 많이 아프셨기 때문에 돈이 필요해서 시작했어요. 그런데 하다 보니까 열심히 또 하니까 자부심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서-, 하루하루 손님들과 만나는 게 참 즐거웠어요. 그래서 더욱 열심히 할 겁니다. 왕촌 닭갈비 주변에는 넓은 주차장이 있고 뒤로는 오봉산이 있으면서 수양댐도 있고 청평사도 있고 콧구멍다리 등 산과 강이 어우러져서 사계절 내내 관광하실 수 있는 좋은 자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저희 집은 철판 닭갈비와 숯불 닭갈비 두 가지 맛을 한 곳에서 모두 보실 수 있습니다. 또 편안한 분위기에서 제가 직접 만든 특화된 소스로 여러분을 모시겠습니다. 철판 닭갈비는 맵지 않아서 남녀노소 누구나 즐기실 수 있으며, 어, 숯불 닭갈비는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소금 닭갈비인데 소금 닭갈비는 깔끔하면서 담백한 맛이 납니다. 양념 닭갈비는 매콤하면서 손이 자꾸자꾸 가는 맛이에요. 저희 왕촌 닭갈비를 찾아주시면 대만족하실 거예요. 저희 집 놀러오세요.
코로나십구가 장기화되면서 많이들 힘드시죠? 생활 곳곳에서 힘내주신 분들에게 감사드립니다. 네, 지금쯤이면 이제 슬슬 지쳐가신 분들도 많으실 거고, 네, 자영업자분들은 생활고에 시달리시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요. 우리 조금만 더 힘내고 용기 내고, 네, 조금만 더 기운 잃지 마시고, 네, 힘내세요. 국민 여러분, 춘천 닭갈비 막국수를 드시고 이 힘든 코로나십구를 다 같이 이겨냅시다. 화이팅!
화이팅!
예, 안녕하십니까. 이군단 막국수 대표 염세종입니다. 예, 십여 년을 고깃집을 운영하면서 쌓아온 경험을 좀 더 맛있는 막국수 양념을 개발하여 오시는 손님분들께 막국수의 참맛을 보여드리고, 미리 삶아놓은 면을 사용하지 않고 주문과 동시에 면을 볶기 때문에 메밀의 고소함과 구수함을 유지시켜줍니다. 또한 각종 채소를 직접 농사를 지어 사용하기에 안전한 먹거리를 약속드릴 수 있습니다. 항상 저희 가게를 찾아주시는 손님분들께 어머니 손맛으로 정성을 다하여 맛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 저희 가게 놀러 오십시오. 감사합니다.
오늘은 타지에 계신 분들도 춘천 닭갈비를 포장해서 받아서 드실 수 있도록 닭갈비를 집에서 해 먹겠습니다.
오! 아 근데 요즘 택배 진짜 잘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 친구들도 일부러 춘천에다가 전화해가지고 택배 받아서 먹는 사람들도 많아요.
집에서 이제 즐기는 닭갈비를 오늘 유진 씨가 홈 닭갈비 별거
오늘은 내가 요리사.
요리는 좀 할 줄 아시나요?
<laughs> 어, 아니요. 안 해.
어떡하지?
안 해요. 괜찮아. 근데 요알못도 할 수 있다. 집에서 닭갈비를 먹을 수 있다라는 걸 제가 오늘 보여드리면 되지 않을까요? 빠밤. 아니, 나 그리고 왜 오늘 앞치마 입었잖아. 빠밤, 빠밤. 아, 빨리 닭갈비나 줘요.
네. 자, 포장 닭갈비 왔습니다.
<laughs>
저희가 삼 인분을 준비를 했어요.
어허. 땀. 따라라란 딴. 오, 빠밤. 이렇게 다 줘요? 양배추도 이렇게 다 준다고? 사리, 깻잎, 양배추, 고 오늘의 주인공 되시겠습니다. 빠밤. 아이스박스에 이렇게 해가지고 진짜 잘 나오네요. 재료 공개부터 여러분들에게 해야겠죠? 보이죠? 삼 인분, <laughs> 삼 인분 준비돼 있고요. 혹시 부족할까봐 양념 소스를 더 챙겨주시네요. 오, 센스. 역시 닭갈비엔 양배추죠. 그리고 지금 보니까 살이랑 깻잎까지 이렇게 해서 그냥 다 넣고 볶으면 되겠네요. 저는 사실 조금 더 준비를 하긴 했어요. 왜냐면 좀 칼칼하게 먹고 싶어서 청양고추, 그리고 양파, 그리고 파. 네, 이렇게 해서 아시잖아요. 저는 많은 걸 좋아하는 거. 근데 여러분들 집에 있는 걸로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뭐 예를 들면 콩나물이 있다면 콩나물 넣으셔도 되고, 김치 같은 거 아삭아삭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김치 같이 넣어가지고 여러분들의 취향대로 한번 해보시길 바라고, 저는 기본에 충실해서 한번 오늘 닭갈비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일단 첫 번째, 가스불을 켠다. 아, 근데 나 집에서 진짜 안 해먹은 지 진짜 너무 오래돼가지고 안 해서 그렇지 내가 잘하지 않을까? 이게 여러분 집에서 해서 드실 때 살짝 기름을 해서 하면은 더 좋대요. 크, 자세 나오죠? 내가 오늘 요생역 한번 대볼게요. 일단 삼 인분을 여러분 다 넣을게요. 닭갈비 선수 입장. 어? 아, 소리, 소리 봐봐. 아, 다 넣을게요. 어, 어, 벌써 냄새 장난 아니야. 일단 닭갈비를 여러분 먼저 조금 볶아줄게요. 와, 냄새 장난 아니다. 벌써 침이 꼴깍꼴깍. 그냥 뭐 어렵지 않아요, 여러분. 네, 그 다음에는 아, 지금 여기 보면요, 여러분 참 양배추랑 떡이랑 고구마가 있어요. 우리가 근데 그 지난 시간에 고구마가 익어야 닭갈비가 다 익는다고 배웠잖아요. 그래서 얘네를 다 넣어줘야 돼요. 너무 많지 않나? 에이, 몰라. 그냥 다 넣어. 어, <laughs> 너무 많은 거 아니야? 덜어야 되겠다. 야, 엄청 많이 주셨네. 고기 타는 거 아니겠죠?
고기를 좀 위로 올려야 이제.
그지?
네.
어떡해. 아, 나 시집 못 가는 거 아니야? 아, 어, 닭갈비 사장님들 보고 싶다. 괜찮은 거 맞나? 아, 안 되겠어. 양배추 먹어야 돼. 너무 많아. 음. 음. 양배추를 먼저 하고 고기를 익혔어야 됐나? 음. 숨이 죽고 있어, 지금. 음. 음. 아무 별거 아니네요. 금방 이제 닭갈비 이제 모습을, 형태를 찾아가고 있어요, 여러분. 오, 지금 비주얼 나와, 비주얼 나와. 그러니까 아낌없이 푸짐하게 주시니까 역시 이게 인심이죠, 여러분. 나쁘지 않아. 약간 조금 싱거울 것 같다 싶으면은 양념장 더 챙겨주셨잖아요. 그래서 그거 조금 더 넣으면 될 것 같아요. 약간 제가 봤을 때는 조금 싱거운 것 같아서 양념장 여기서 조금만 더 투하를 하겠습니다. 이렇게 다 챙겨주시니까 조금만 더 넣을게요. 약간 일단 빛깔이 때깔이 좋아야 되거든요, 여러분. 어우. 어, 마음 편히 그냥, 예, 긴장하고 계신 것 같은데 그냥 마음 편히 계세요. 지금 제가 맛있게 해드릴게요. 내가 어디 가서 이렇게 안 해요. 나 처음 해보는 거야, 오늘. 근데 괜찮은데? 이게 확실히 양배추가 있어가지고 물이 생기네요, 살짝. 아까보다 나아졌죠? <laughs> 여러분, 여러분은 지금 막당 요정이 닭갈비를 만들고 있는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이, 이쯤에서 깻잎을 좀 넣고. 오늘 감독님하고 피디님은 진짜 복 받으신 거라니까요.
급해.
나 급해? <laughs> 이제 깻잎 향이 샥 한번 퍼지면서 더 맛을 풍성하게 만드는 거죠.
여러분, 닭갈비는 언제 먹어야 된다고요?
고구마가 익었을 때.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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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우등생이네. 들으셨죠? 고구마가 익었을 때 드셔야 됩니다. 참 쉽죠잉? 아, 쉬운 건데 난 왜 이렇게 어렵게 하고 있니? <laughs> 물이 너무 많이 생겨가지고 약간 이게 약간 탕 같기도 하고. 근데 만약에 물이 많은 게 싫다라고 생각하시면 애초에 양배추는 조금 빼놓고 그냥 고기만 볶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근데 저는 약간 이 얼큰함이 좋을 것 같은데 한번 맛 좀 볼게요. 와, 맛있어. 와, 오, 그 우리가 식당에서 먹던 그 맛이 나요. 느낌이 있어. 자, 익었는지는 고구마가 어, 아직 안 익었어. 아직 안 익었어. 소리가 달라. 아직 안 익었어요. 조금만 더. 저는 여러분 여기 파를 준비를 했잖아요. 그래서 그러니까 집에 있는 거 그냥 쓰시면 돼요. 집에 뭐 예를 들면 버섯이 많이 남았다. 그럼 버섯 넣으면 되고, 당근이 있다. 그럼 당근 넣으면 되고, 어묵 같은 거 넣어도 될 것 같아. 헉, 어묵 진짜 좋다. 그죠? 그거는 집에서만의 장점이 아닐까요? 왜냐면 식당 가서는 그렇게 못 먹으니까 집에서는 내가 넣고 싶은 거 그냥 다 넣고 그냥 같이 볶기만 하면 됩니다. 쉐키 쉐키. 양파도 조금만 넣어볼까요? 어, 약간 나 요리사 같았어 방금. 음. 그리고 저는 약간, 약간 매콤함을 추가할게요. 고추. 어, 지금 손이요? <laughs> 그냥 가위로 잘라. 뭘 힘들게 그렇게 칼로 자르라 그래요, 여러분.
손 조심하시고.
근데 진짜 금방 되네요, 그죠? 자, 일단 떡이 익었는지 제가 한번 맛을 볼게요. 짠! 음! 맛있다. 맛있어. 익었어, 익었어. 지금 먹어야 돼. 고구마? 어, 고구마 익었어. 자, 떡이랑 야채랑 담고. 음! 짜잔! 네, 유디가 만든 닭갈비 완성이 됐습니다. 우! 하, 장난 아니야. 들어와, 들어와. 어때요? 비주얼 괜찮죠? 우! 네, 박수! 저는 사실 요알못이거든요. 요리를 뭐 못하는 것도 못하는 거고 해볼 생각을 안 해봤는데, 근데 여기는 뭐 재료가 다 오잖아요. 그냥 닭갈비, 야채, 모든 것도 그냥 오니까 그것만 넣어가지고 그냥 볶기만 하면 되니까 굉장히 간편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제가 따로 뭐 안 해도 돼. 누군가를 초대하고 싶을 때, 뭔가 좀 특별한 날, 혹은 아니면 집에서 나만의 뭔가 색다르게 먹고 싶다라고 할 때, 그리고 닭갈비가 먹고 싶을 때, 네, 여러분들 주문해서 이렇게 드시면 돼요. 자, 그러면 어, <laughs> 침이, 침이 계속 넘어가. 자, 한번 먹어볼게요. 어.
음! 맛있다. 음! 닭갈비 집에서 먹던 맛 그 맛 그대로 여러분 집에서도 먹을 수가 있어요. 음! 맛있다. 이렇게 맛있어? 음! 내가 썬 양파. 음! 음! 너무 맛있어요. 와. 음, 갑자기 밥 땡긴다. 밥이랑 같이 먹을래요. 어떻게 이 맛이 나지? 음, 밥이랑 같이 먹어야 돼. 음, 음, 누가 만들었니? 와, 누가 보면 내가 양념장까지 만든 줄, 그죠? 아니, 다른 반찬은 필요가 없어. 음! 사리를 일단 볶겠습니다. 이거는 우동사리는 한번 이렇게 삶아서 보내주셨기 때문에 그냥, 어우, 제일 중요한 거 놓칠 뻔했네. 이렇게 그냥 볶기만 하면 되거든요. 그냥 이거 한번 삶은 거기 때문에 그냥 살짝만 따뜻하게만 양념만 배릴 정도로만 해주면 돼요, 여러분. 근데 집에서 이렇게 해 먹으니까요, 사실 부담이 좀 없는 것 같아요. 남 눈치 볼 필요도 없고 그냥 내가 먹고 싶은 대로 음, 마음껏 그냥 먹을 수 있으니까. 면 익었는지 볼까요? 따뜻해졌는지? 음, 조금 덜 익었어요. <laughs> 조금 차가워. 네, 조금만 더 익힐게요, 여러분. 어, 약간 스파게티 같기도 하고. 음, 아이고, 아이고. 아, 또 실패네. 예쁘게 담기네. 당연히 닭갈비를 먹으면 사리도 먹어줘야죠, 여러분. 그죠? 음! 와, 너무 맛있어. 음! 음! 면도 먹고 고기도 먹고. 음! 그냥 먹어도 맛있고 야채랑 먹어도 맛있고 밥이랑 먹어도 맛있고 사리까지 볶았으니, 자, 이제 하나 남았죠. 마지막 단계 뭐죠?
볶음밥이요.
볶음밥이요. 볶음밥 추가요. 네, 아, 추가가 아니구나. 근데 아까 우리가 국물 되게 많다 그랬잖아요, 여러분. 없어요, 이제. 그 국물이 없어. 보니까 계속해서 우리가 사리도 볶고 밥도 볶고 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 국물들이 확실히 다 필요하네요. 밥을 저는 한 공기를, 어이구 어이구, 김가루 있었으면 좋았을걸.
자, 이제 집에서는 눌리면 엄마한테 혼나니까 등짝 스매싱 맞으니까 적당히 눌려가지고 먹어야 합니다. 일단 잘 비벼졌어요. 빛나죠? 자, 먹기 쉽게 또 넣어야 될 게 하나가 있어요. 마법의 마법의 한 술. 네, 참기름! 참기름 한 방울. 오! <laughs> 슉슉 넣어서 잘 볶아주면 돼요. 제가 오늘 한 거라고는 보니까 볶는 거밖에 없네요. 오늘 오른쪽 손목이 다 했어. 살짝만 눌릴게요. 하, 완벽해. 제 마음이에요. 하트 하트. 자, 저희 당연히 구독은 누르셨을 테고 좋아요 누르셨죠? 안 누르셨다면 지금이에요. 빨리 눌러요. 잽싸게! 이거 먹어도 될 것 같아요. 볶음밥까지 먹어줘야 내가 닭갈비를 먹었구나 하죠. 그죠? 음! 미쳤다, 미쳤다. 음! 그 생각난다. 동치미. 아니면 뭐 옥수수? 옥수수는 좀 그런가? 내가 만들었지만 아, 음. 내가 해서 그런지 더 맛있어. 와,
A few moments later.
와, 너무 잘 먹었다. 잘 먹었습니다. <laughs> 어, 오늘 제가 집에서 이렇게 어, 택배를 시켜서 직접 한번 닭갈비를 만들어서 먹어봤는데요. 되게 새로웠어요. 그러니까 뭐 원래 하시던 분들은 아유 저거 뭐 이럴 수도 있지만 혼자 뭔가를 해야 되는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귀찮거든요, 사실. 근데 다 준비를 해서 오니까 그냥 볶기만 해서 짠 요리가 탄생이 되고 나한테 뭔가 선물을 주는 듯한 그런 기분? 너무 좋았습니다. 자, 우리 집에서도 이제는 쉽게 이렇게 주문을 해서 드실 수가 있는 시대가 왔잖아요. 닭갈비가 오늘 생각이 난다, 땡긴다 하시는 분들은 주문만 하세요. 집에서 먹을 때는 내가 먹고 싶은 대로, 내 취향대로 골라 먹을 수 있고 만들어 먹을 수 있다는 그 장점, 그리고 우리 아이들과 함께, 가족들과 함께 맛있는 한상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거. 어, 저희가 이 축제를 기념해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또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라이브 커머스 지난 시간에 아마 또 참여를 하셨던 분들도 계실 텐데 이번에 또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시간이 있거든요. 저희와 함께하는 그 시간에는 조금 더 저렴한 가격에 네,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놓치지 마시고 잡아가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요즘 캠핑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그대로 갖고 가서 먹어도 좋고, 그리고 선물하기도 좋은 것 같아요. 윗집, 옆집, 뭐 아랫집, 뭐 우리 부모님들 보내드리세요. 이게 효도죠. <laughs> 제일 중요한 거 남았죠? 좋아요와 구독은 사랑입니다. 안녕!
맛있는 식사하세요.